자, 지금은 이제 하락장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하락장에는 자, 요런 물건들이 좀 많이 나옵니다. 낙찰을 받고서 미납하는 경우가 어, 간혹 생기는데, 이런 경우 이제 재경매가 됐을 때 아주 싸게 살 기회가 온 겁니다. 자, 아파트 같은 경우는 어, 미납하는 경우가 뻔하거든요. 몇 가지 중에 하나인데, 어떤 뭐 권리 분석상에 잘못된 경우는 잘 없고, 그런 경우는 이제 선순위 임차인이 있는 경우에 아, 이거를 잘못 보고 들어가는 초보자들이 이제 이런 실수를 하는데, 지금 이제 나와 있는 아파트는 어, 그런 경우가 아니고 이제 다른 경우입니다. 이제 그런 이유들을 한 몇 가지 살펴보면서 지금 다시 싸게 살 기회가 왔으니까 한번 어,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세 개의 아파트를 보여드릴 텐데, 어, 수지 하나, 영통에 하나, 의왕시 하나. 자, 이렇게 제일 먼저 수지 거 먼저 보겠습니다. 성복역 롯데캐슬 파크니아, 파크나인, 파크나인, 어, 백오 동 구 층인데 팔사입니다. 팔사. 자, 십이억이 한번 유찰돼서 팔억 사천이 됐는데 일 등 구억 이천, 이 등도 구억이 넘네요. 어쨌든 두 명이 들어와서 미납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는 일월 이십이일 날 다시 재경매에 들어갑니다. 일월 이십이일입니다. 일단은 뭐 위치를 먼저 한번 볼게요. 파크나인. 어, 뭐 괜찮죠. 롯데캐슬 뭐, 어, 골드가 이쪽에 있고 바로 앞이고, 뭐, 어, 그 다음에, 어, 여기 파크나인은 이쪽에 있습니다. 뭐 클라시엘, 어, 여기도 롯데캐슬인데 이렇게 세 개의 롯데캐슬이 이루어져 있죠. 성복역에서 가까우니까, 어, 그 다음에 신축 아파트고 해서 상당히 인기는 좋습니다. 그래서 감정가격이 십이억, 팔사인데도 십이억이나, 어, 올랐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거는 왜 미납을 했을까요? 이제 등기부를 한번 볼게요. 등기 보면 뭐 별다른 건 없습니다. 뭐 근저당 설정돼 있고 뭐 문제될 건 하나도 없습니다. 뭐 전세권 뭐 다 소멸이기 때문에 뭐 전혀 상관없고, 그럼 시세를 한번 보게 되면은 제일 작은 평수예요. 여기서는 팔사가 백십일로 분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런 모양인데, 어쨌든 뭐 최저가가 지금 전세는 지금 한 육억 삼천이 이제 제일 최저가인데 육억 정도에도 뭐 있다고 볼 수 있고, 매매로 나온 거는 십억이 제일 최저가예요. 십억. 자, 그 다음에 시세, 실거래가를 한번 보시면 십억 오천에 작년 시월, 그러니까 이십삼 년 시월에, 어, 십억 오천팔백. 지금은 아마 십억 정도면은 아마 급매물 충분히 살 수도 있고 그 이하로도 살 수 있다고 봅니다.
어, 지금 위치적으로 이 이제 동호수가 상당히 중요한데, 지금 이 동호수가 백오 동 구 층이에요. 백오 동이면은, 어, 여기네요. 여기. 자, 백오 동 구 층 이 호니까 여기 모서리에 있는 요칸입니다. 어, 베란다를 기준으로는, 어, 남서향이 되겠죠. 이쪽 남서향. 어쨌든 남향으로서 전망도 괜찮고 전망이 양쪽으로 뚫려 있죠. 그 다음에 뭐 성복역도 이 정도면 걸어 다닐만 하고, 두 개의 정거장이 지나가긴 하는데 뭐 누구는 걸어갈 수 있고 누구는 또 못 걸어가겠죠. 뭐 어쨌든 인기는 좋은 아파트입니다. 자, 그러면은 가격이 최저가가 팔억 사천이기 때문에, 어, 가격대를 이제 여기에 맞춰 가지고, 어, 요때도 두 명이 입찰을 했지만 그래도 팔억 사천이면 충분히, 어, 입찰할 가치가 있습니다. 어, 저렴하게 급매, 급매로 나오는 것도 한 구억 오천 정도는 급매로 나오는 게 그 정도일 거예요. 구억 오천. 구억 오천 아래로는 아직은 떨어지기는 조금 힘들다고 봅니다. 그래서 팔억 사천이 최저가이기 때문에 한번 입찰해 볼 만한 아파트입니다. 자, 그러면은 미납한 이유는 애매해서일 거예요. 애매해서. 이제 두 가지로 볼 수가 있는데, 대출이 안 나왔거나 대출이 생각보다 이제 요즘 금융기관이 조금 더 발을 빼는 분위기가 있어가지고 하락장이다 생각을 하니까 대출이 덜 나왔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물론 가격을 좀 높게 썼다고 생각도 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어, 이 동호수가 괜찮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이면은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가격이거든요. 어, 근데 이제 보통 이제 대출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엘지 동수원, 원래 삼 차인데요. 삼 차 아파트인데 뭐 이름이 언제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 엘지 삼 차 아파트입니다. 동수원에 네 명이 들어와서 미납했어요. 오억 오천. 자, 최저가가 사억 천인데 이 등은 사억 칠천이네요. 오억 오천. 거의 한 뭐 팔천만 원 이상 차이가 나게 하다 보니까, 자, 이거 미납한 이유는 너무 높게 낙찰받았다? 뭐 이 정도 생각할 수 있겠네요. 자, 여기 한번 보시면은, 자, 선순위 임차인이 있습니다. 선순위 임차인이 사억 오천의 임차인이 있어요. 자, 물론 배당을 다 이제 배당 신청을 했기 때문에, 어, 우리가 낙찰받은 금액을 잔금을 납부를 하게 되면 이제 제일 먼저 받아갑니다. 제일 먼저 받아가고, 어, 그 다음에 이제 한국자산관리공사가 받아가겠죠.
이미 밑에, 어, 경매 신청을 다 했습니다. 자산관리공사도, 그 다음에 뭐 삼성카드. 어쨌든 사억 오천 이상은 써야 돼요. 어차피 사억, 사억 오천 이상을 써야지, 어, 이 경매 신청자, 채권자한테 한 푼이라도 돌아가기 때문에, 어, 조금이라도 단 일 원이라도 돌아가야지 경매가 진행이 됩니다. 자, 이 물건을 낙찰 받으시려면 사억 오천 이상을 써야 됩니다. 오억 오천, 이제 일억 정도 차이가 나긴 했는데 사억 오천 이상에서 요 이 등, 이 등 했던 사억 칠천이 상당히 근접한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번에도, 어, 입찰이 일월 이십사일 날 있는데 한 요 정도 가격, 사억 오천에서 사억 칠천, 어, 요 정도 가격이, 어, 적정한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동선 삼 차 같은 경우도 망포역에서 가깝죠. 망포역에서 가깝고, 이건 조금 뭐 오래됐다기보다는 뭐 그래도 한 이십 년 됐죠. 이 아파트도 좀 뭐 오래됐다고도 볼 수 있는데, 이제 이쪽 엘지가 조금 뭐 대장 아파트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쪽, 어, 망포동 쪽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기는 괜찮습니다. 전부 다 일자형 배치로 했기 때문에, 어, 괜찮은, 요번에 일월 이십사일 날, 어, 요거는 또 낙찰될 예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어, 의왕시 오전동에 있는 무궁화 아파트예요. 꽤 오래됐어요. 거의 삼십 년 돼가는 아파트인데, 어, 지금 요 백일동인데 요 밑에죠. 여기 백일동, 백일동 팔백일 호, 일 호 라인, 팔 층 일 호 라인. 자, 그럼 이쪽 끄트머리인데 뭐 이쪽에 있는 아파트 때문에 뭐 약간 가릴 수는 있겠네요. 그래도, 어, 가장 좋은 동이라고 할 수 있는 백일동이 이제 맨 아래쪽에 있고요. 뭐 전철역은 뭐 그렇게 가까운 데가 없습니다. 멀리 있고, 어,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상승에 편승해서 올랐던 아파트입니다. 도색을 새로 해서 그런지 좀 깨끗해 보이죠. 어, 건물 모양 깨끗해 보이는데 굉장히 높게 낙찰받았어요. 이 등하고 일억 오천이나 차이가 났죠. 자, 이거는 당연히 너무 높게 낙찰받은 이제 원인이 됩니다. 왜 이렇게 받았는지는 모르겠는데, 어, 대부업체가 방어 입찰을 했을 가능성도 있는데, 어쨌든 자, 일월 이십삼일 날 다시 사억 이백으로 시작합니다. 자, 등기부도 뭐 별다른 내용은 없습니다. 대부회사에서 오억 팔천오백 근저당이 설정돼 있고, 자, 그리고 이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못, 못 드렸던 건 뭐냐면은 보증금은 무조건 이십 퍼센트입니다. 한번 낙찰된 게 미납, 미납이 돼서 다시 재경매로 나왔다면은 보증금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최저가의 이십 퍼센트. 요거는 확인을 하고 가셔야 돼요. 왜냐? 법원 입장에서는 요거 미납했으니까 조심하세요 하는 어떤 경고성 차원에서 다시는 미납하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이십 퍼센트로 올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요 무궁 아파트는, 어, 한 번 더 유찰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네요. 어, 조금 이제 오래된 아파트이면서, 어, 지금 하락 시기이기 때문에, 하락 시기이기 때문에 사억 정도 가지고는, 어, 조금 만족하지 못할 것 같아요. 어, 네이버 부동산을 한번 보시면은 최저가가 사억 오천에 지금 나와 있어요. 어, 자, 나와 있고 실거래가 보시면은 이상한 게 삼억 천에 실거래가 된 게 하나가 나와 있거든요. 십일월 달에. 좀 이상하긴 하죠. 이게 어떤 거래인지. 어, 보통은 이제 유월 달까지는 사억 이천에 거래됐는데, 어, 그래서 요번에도 한 번 더 유찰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거는 일월 이십삼일. 자, 요거 미납돼서 재경매가 되는 경우, 어, 상승장에서는요 더 높게 낙찰이 돼요. 상승장이라면 이 가격보다 더 높게 낙찰돼요. 전에 매각된 금액보다 높게 낙찰되는데 지금 하락장이기 때문에 이 가격보다 낮게 이제 생각할 수가 있는 그런, 그래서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성복역 롯데캐슬은 일월 이십이일, 어, 동수원자이는 일월 이십사일입니다. 어, 뭐 의문 있거나 뭐 관심 있는 분은, 어, 저한테 연락 주셔도 됩니다. 이상 경매리아였습니다.